네, 안녕하세요. 네, 지금부터 구로한솔 리더스 학원 중학교 이 학년 역사상 한끝 국사와 세계사 숙제 문제풀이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다 해왔나요?
네.
책 아직 안 폈던 강연장 뭔가요, 지금? 응? 역시 그렇게 오 분 동안 쉴 새 없이 막 진효쌤 옷이 뭐예요, 그게. 아, 그게 깔면서 수업 좀 하나도 되지도 않습니다. 사영아, 태영아 반성 좀 했나요?
그런데 안 풀었어요.
아유, 자랑입니다. 아유, 아유.
아니에요.
자, 여러분들 보세요. 우리 이번 숙제는요, 사실 작년 시험 문제에 그렇게 나오진 않았는데, 그래도 여러분들이 이번 시험 문제에서, 어, 오늘 숙제에서 시험 문제가 아마 이번 시험법보다 문제는 꽤 있습니다. 그래서 여러분들 특히, 물론 사회보험 문제 많이 나오진 않겠지만, 우리 뒤에 숙제 있었던 우리 백십 쪽, 백십일 쪽의 내용들 여러분들이 좀 자세히 알 필요는 있어요. 자, 우리 숙제 백육 쪽입니다. 백육 쪽. 꺼내주세요, 백육 쪽. 하기 앞서서 잠깐만요. 여러분들 우리 문제집 백사 쪽 잠깐 먼저 볼게요. 자, 콩콩 개념문서 여러분들 틀린 문제가 몇 개 있었던 것 같은데, 어, 여러분들 틀렸던 문제가, 어, 많이 틀렸던 게 사 번에 일 번 틀린 사람이 많이 있었던 것 같아요.
맞았어요.
자, 여러분들 최초의 서원은 도산서원이 아니라 백운동 서원이죠. 이방인이 세운 게 아니라 주세붕이 세웠어요. 그래서 사 번 일 번은 X표입니다. 알았죠? 그래서 여러분들 또 틀린 게 뭐가 있었냐면요. 어, 이 번 문제 있었죠, 여러분들. 이 번에 일, 이, 삼, 사 번 선생님이 위해서 설명했을 텐데, 이거 그렇게 중요한 문제 아니었습니다. 알았죠? 여러분, 육 번 문제. 굉장히 중요한 문제예요, 육 번 문제.
헐.
네, 서울인데 이걸 잘못 쓴 사람이 좀 있었습니다. 중인이라 쓰면 안 되고요, 답이 사실은. 네, 정확하게 서얼 이렇게 쓰시면 되겠습니다. 네, 그 여러분들 또 틀린 사람 이거 많이 틀렸는데, 왼쪽 이거 좀 봐주세요. 우리 조선인 신분제도 해가지고 흐름으로 확인하기에 문제 십이 번. 중인은 주로 어디에 응시하였다? 십이 번 다 뭐예요? 잡과에 응시한 거지.
잠깐.
과거제도 안에 문과, 무과, 잡과가 있었는데, 그죠? 잡과에 응시한 거예요. 그쵸? 이거를 과거라고 쓴 사람이 꽤 많았습니다. 또 여러분들이 뭐 틀렸냐면은,
나 못했어.
아, 무, 예, 무과 답이 아니라고요. 말이 안 됩니다. 이런 건 알았죠? 음. 자, 여러분들, 자, 숙제, 자, 보겠습니다. 우리 전, 저 본격적으로 보, 보도록 할 텐데요. 우리 문제집의 백육 쪽에 십육 번 문제 같이 보도록 하겠습니다.
못했어.
자, 여러분들 십육 번 문제. 십육 번 답은 몇 번인가요? 정답은 삼 번입니다. 왜 삼 번이냐면은 엄격한 유교, 유교 질서까지는 맞아. 신범위의 이동이 불가능하였다는 아니에요. 이게 왜 그러냐면 이게 말이 왜 틀렸냐면은, 자, 이동은 가능했어요. 근데 그동안 이동했던 확률이 거의 이 퍼센트? 일 퍼센트?
그래도 그거라도 있잖아요.
이, 그런 있는 거지. 근데 농민, 평민에서 양반 되는 확률이 이 정도밖에 안 돼. 그렇다고 없는 거야? 불가능한 건 아니지. 그래서 정답이 삼 번이에요. 근데 원래 있잖아, 과거제도는 천민을 제외한 누구나 응시는 가능해요. 다만 응시를 사람들이 거의 안 하는 거지. 아니 뭐 일하기 바쁜데 무슨 공부를 언제 해. 그런 거겠죠. 그런 개념입니다. 네. 다음 예가 있었던 것이 중인 중에 서울 같은 경우는 다 응시하는 게 아니라 누구나 응시할 수 있는 것이 아니라 작가만 응시 가능하다. 그거 약간 예가 하나 있었죠. 어쨌든 십육 번 답은 삼 번이었습니다. 사실 중요한 문제는 아닌데 다만 그 과거제도라는 시험이 신분이동이 불가능한, 불가능한 건 아니라고 여러분 기억해 주시면 돼요. 자, 십칠 번 문제 별표 두 개. 작년 문제였어요, 이거. 이게 선생님 이름 알려드릴게요.
틀렸는데?
이 작품 이름은요, 김득신이라는 사람이 그린 그림이거든요. 그, 김득신이라는 그 사람을 하고 작년에 아마 김홍도가 그렸던 그림 두 가지가 나왔었는데, 자, 근데 이제 김득신이 그림 좀 볼래요? 어떤 모습이 있어? 자, 봐봐.
네.
말 타고 지금 누가 타고 있지?
네.
여기서는 지금 문제 보니까 여기서 말 타는 사람 동그랗게 표시되어 있죠?
네.
누굴까?
양반.
맞아요. 이 시험 문제에서 이거는 양반을 고르는 문제였는데, 근데 사실 이 문제에서는 양반만 문제 적혀 있는 게 아니라, 이거 보세요. 말 타고 가는데 상대방 보니까 이렇게 거의 허리를 백이십 도 이렇게 인사하는 사람들 있지.
네.
이 누굴까? 이 계급이 뭘까?
라는 거.
이게 바로 천민이에요. 그래서 이 문제는 사실 이 문제는 그림 이렇게 나와 있지만 양반 이렇게 물어볼 수도 있고 천민을 물어볼 수도 있어요. 이 그림 굉장히 중요한 그림입니다. 그리고 작년 나온, 나왔던 그림이기도 하고요. 자, 따라서 이 문제는 자, 꼼꼼히 볼 텐데요. 자, 십칠 번에 일 번 보세요. 일 번. 농민, 수공업자, 상인. 이거는 무슨 민이에요?
그거, 그거 상인.
이거는 상인, 일반 상민을 말하는 거예요.
아니야, 상인.
평민 말하는 거예요. 우리 조선에서는 평민이라고 말해요. 국사에서는. 이 번. 과거 음서 천거에 관직이 중심되었다. 이게 바로 양반이죠. 그래서 정답은 이 번이에요. 그렇죠? 자, 삼 번 보겠습니다. 자, 행정신문을 담당하여 대출을 그 직업을 세습하여서 아빠가 한번 향리와 아, 뭐 자식도 향리, 대부분 향리하는 거. 이거 무슨 인일까? 이거 중인 중에서 향리라는 게, 그 직업이 있었던 계층을 말합니다.
네. 양반은 안 그래요?
양반은 행정신문을 하지는 않아요. 알았죠? 그러니까 실제 안에서 실제로 막 공무원들 있지. 낮은 공무원들은 다 중인들이 하는 거고, 대충 무슨 고급 공무원, 지금 말하자면 무슨 국무총리, 무슨 장관, 이런 대부분 다 양반들이 하는 거예요. 그렇죠? 사 번, 국가에 세금 낸다. 이거 무슨 민이에요?
상민.
상민이죠. 자, 오 번 문제는요. 자, 국가나 개인에 예속되어 사고 주고 팔 수도 있고 줄 수 있었대.
천민.
아, 천민. 맞아요. 정답은 이 번입니다. 알았죠? 가까이 말들 잘 기억해 주세요. 작년 이런 스타일 문제 나왔습니다. 기억해 주세요.
자, 십팔 번 문제. 정답 몇 번?
이 번.
이번.
그렇지, 이 번이죠. 틀린 이유는 왜 그런가요?
문과에 응시할 수가 없었어.
상민에 속한 게 아니고
에이, 그래.
상민하지 마.
중민이에요.
상민이 아니라 중인이었죠. 그렇죠. 중민 아니고 중인이에요. 자, 그 다음에 십구 번 문제입니다. 십구 번 이거. 역관, 의관, 화원. 이거 무슨 인을 말하는 걸까?
작가. 어.
이거 중인을 말하는 거지? 중인은 이건 잡관을 시험 응시할 수 있는 거죠. 잡과만 가능하죠. 아, 대부분 잡과만 응시했습니다. 대부분. 십구 번에 삼 번. 혹시 세 번째 화원이 뭔 줄 알아? 강연정 화원?
그거 그림 그리는 거.
그림 그리는 사람들 말하는 거야. 알았죠?
선생님, 여기 너무 추운 것 같아요.
네. 끄든, 끄든가요? 쌤 더워 죽겠는데요.
안 켜요. 켜요.
알았어요. 자, 그 다음에 이십 번입니다. 자, 문제 보세요. 또 중인 물어보는 거죠? 자, 틀린 말, 일단 정답 몇 번? 정답은 삼 번입니다.
삼 번.
우리 자, 니은, 니은 틀린 말 좀 봐줄게요. 자, 노비, 백정, 무당, 병대를 말하는 것은 무슨, 뭐, 누구예요?
천민.
이건 천민이고요. 같이 강연정이죠? 자, 그 다음에 <laughs> 과정과 녹봉을 지급받아 호화로운 생활을 하였다.
양반?
양반이죠. 자, 그러면은, 자, 박하영.
네.
여기 있는 녹봉이 뭐예요, 녹봉?
녹봉 그거요. 월급.
어, 월급 말하는 거예요.
어, 네.
올!
내가 몰라다니 이걸.
어떻게 강연정보다 늦다니.
아, 아 그니까요.
네, 부끄럽죠?
아, 네.
어.
좀 모르나요?
네, 이제 한 달 동안 이제 하영이 학원 다니면서 이제 강연정의 실력을 다 알았어요.
아, 네, 네.
그쵸? 네. 그 다음 여러분들 이십일 번 문제입니다. 자, 논을 간다, 벽실을 뿌린다, 김매기를 한다, 추수를 한다. 이거 무슨 신분일까요?
상민.
어, 상민이죠. 농민 말하는 거 맞아요. 이건 상민의 생활입니다. 자, 정답 고르는 건가? 옳, 옳지 않은 것은 몇 번?
일 번.
일 번. 자, 법적으로 시험 못 본다고요?
아니요.
가능하다고. 다만 시험 볼 확률이 거의 제로에 가깝다.
없다.
그래요. 이거 말하는 문제였습니다. 사실 딴소리인데, 자, 이십일 번의 세 번째 김매기 뭘까? 김매기.
김 매는 거요.
김매는 게 뭔데?
그거요. 농사할 때 하는 건데.
농사할 때 뭐 하는 거죠?
김을 매는 거요.
김매는 게 뭔데?
땅 가는 거 아니에요?
이거, 이거 아니야? 그렇게 하는, 그거, 뽑는 건가?
쑥! 뭐 하는 건데?
매는 거. 뽑아요?
뭘 뽑죠?
뭐, 뭐요? 아니, 근데.
어떻게 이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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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박한이 이거 어떻게 알지? 차민이가 어떻게 뭔 소리 하는 줄 알아요? 김맹이가 뭘 뽑는데, 뽑는 게 뭘까?
뭐야, 이 초등학교 배웠잖아요.
초등학교 때 많이 해봤죠? 봉사활동으로. 많이 시키죠?
아, 해봐요. 학원, 학교, 뭘, 별을
뭘 뽑지?
잡초요, 뽑아요.
뽑나?
어, 어? 뭐라고 강연정?
답조, 답조.
그래. 농사 잡초를 뽑아준 김매기. 이거를 알아낸 게 불과 얼마 안 된 거야. 알았죠? 사실 김매기에 대해서는 굉장히 할 말이, 할 말이 되게 많습니다. 중삼 시험범위, 아니, 아마 여러분들 역사 하라는 과목을 배우면은 김매기라는 단어가 매우 중요한 단어로 다음 시험 범위에 나올 수가 있어요. 그렇죠? 자세한 내용은 나중에 한번 설명 또 해드리겠습니다. 굉장히 대단한 테크닉이라는 거. 자, 그리고 우리 이십이 번입니다. 옳지 않은 것은 몇 번?
사 번.
사 번.
네, 사 번입니다. 사실 이십이 번은 중요한 문제가 아니라 쓸데없는 문제예요. 이런 시험 문제 안 나옵니다.
초등학교 뭐예요?
어?
허드레일.
허드렛일 잡일.
아,
허드렛일은 이게 영어가 아니라 그냥 순 우리말이에요. 이렇게.
아, 그래요?
어. 진효쌤 학원에서 무슨 일을 하죠?
선생님.
허드,
<laughs> 그렇진 않아요, 여러분들. 자, 외고 노비가 아니라 집에 사는 노비, 소용거 노비.
잡다한 일.
네. <laughs> 잡다한 일을 하는 거 허드렛일이라고 하지요. 자, 서술형 문제 일 번입니다, 여러분들. 자, 미투즈 서원에서 했던 거. 이거, 이걸 우리 뭐라고 하죠?
팔,
어, 사액서원이라고 합니다. 여러분들 이거 틀린 사람 이거 무슨 뭐 소수서원, 무슨 백운정서원, 무슨 뭐 이상한 말 썼는데, 사액서원이라고 해서, 이건 나라에서 한솔 리더스 학원 이 간판을 써라 라고 주는 거, 인정해 주는 걸 말하는 겁니다. 알았죠? 이렇게 되면은 자, 서원이란 건 결국은 서원 누가 하는 거죠? 무슨 세력이 주로, 주로 했던 거야?
방관.
양반이라면 안 되고, 양반 중에서도 지방에서 공부하는 애들, 성리학 공부하는 애들.
살인, 살인.
그렇지. 어이구. 어, 강연자 이번 시험 공부를 상당히 많이 하네요.
잘한 거예요, 원래.
자, 사림 세력이 하는 거죠. 사림 애들이 했던 긍정적인 역할. 무슨 공부가 가능한 거지?
성리야.
그렇지. 자, 긍정적인 역할은, 자, 어, 성리학 발달이 가능하겠지. 성리학의 발달. 왜? 맨날 이거 공부하니까. 여러분들 수학 공부 일 년, 하루, 하루 종일 일 년 내내 하면 수학 공부 엄청 잘하게 되겠죠. 마찬가지로 지방의 사림들이 성리학 공부 엄청 하니까 당연히 발달할 수밖에 없겠죠. 이거의 반대로 부정입니다. 나쁜 원인은 뭘까? 사림이란 결국은 무슨 서원파, 무슨 서원파, 대양서원, 대양서원파, 한솔서원파, 무슨 서원파. 이렇게 서원파고 서원파가 되니까 뭐가 싸, 누가 싸우게 되는 거지?
팔,
사림이 나중에 뭘 만들어서 서로 싸우게 되죠? 무슨 당?
군가?
어, 붕당 세력이 싸우게 되는 근원지. 그러니까 이제, 어? 너는 대양, 넌 대양서원파야? 아웃! 어? 넌 우리 같은 한솔서원파네? 일로 와. 이렇게 하는 거예요. 그래서 이렇게 동인서인 싸우듯이 옛날에는 이렇게 그 지방의 세력들과 서로 싸우게 된 게 바로 사림이 시작된 거예요. 맞죠? 정리하면 될 것 같습니다. 사실 중요한 문제 사실 여러분들 사실 서술형 문제 일 번하고 십이 번 문제 좀 기억해 주시면 될 것 같아요. 나머지 문제는 그렇게 여러분들 뭐 알 필요 없을 것 같고요. 자, 다음 여러분들 우리 문제집 우리 백십 쪽입니다. 여러분들 자 펴주세요. 백십 쪽인데 여러분들 저 콩콩 개념 문제 틀렸던 문제가 삼 번만 틀렸거든요. 삼 번? 솔직히 삼 번 문제 같은 경우 솔직히 여러분들 <laughs> 알 필요 없어요. 이렇게 막 각각의 무슨 사람이 누가 무슨 일을 하고 무슨 의도가 있고 사실 중요한 문제 아니었는데 틀린 사람 맞죠? 삼 번 문제 틀린 사람. 대답을 해드리자면 자, 콩콩 개념 문제에서 삼 번에 일 번은 어, 니은이고요. 어, 그 다음에 이 번에 디귿, 그 다음에 삼 번에 리을입니다. 이걸 굳이 여러분들이 무슨 유정스님, 뭐 휴정스님, 곽재우 장군, 뭐 고경명, 이순신 이렇게 구분할 필요는 없을 것 같아요. 시험 문제가 나온 적 거의 없습니다.
넘어가 주세요. 근데 일 번 틀린 사람 꽤 많더라. 자, 일 번에 일 번 볼까요? 일 번에 일 번 맞는 말이고요. 자, 이 일 번, 이 번 여러분들 잘 헷갈리는 사람 많은 것 같은데, 왜구의 침에 맞춰 권율 김시민은 의병이 아니에요. 스스로 군대 만든 그 몇, 몇 평민 출신이 아니라, 권율 장군, 김시민 장군은 실제 그 관군, 그 나라 소속되어 있는 그 공무원 군대들이에요. 그러니까 여기서는 의병이라 하면 틀려요. 알았죠? 일 번에 이 번에서는 의병이 아니라, 어, 관군이라고 말을 바꿔주시면 됩니다. 나라에 속해 있는 군인의 뜻이에요. 관군. 아, 이걸 꽤 틀릴 만한 말이 있긴 있는데, 그렇다 이거 문제까지 나오진 않을 것 같고요. 자, 일 번에 삼 번은 도요토미 히데요시가 아니라 도쿠가와 이에야스겠죠? 뭐 이런 문제 틀린 사람 없, 없는 것 같고요. 자, 바로 우리 문제 보도록 하겠습니다. 우리 문제지 백십일 쪽이에요. 사실 여기서 문제 여러분들 다 알 필요는 없어요. 일 번 문제 답은 뭐죠? 도요토미 히데요시죠? 이게 틀린 사람은 없어요. 사실 이 문제에서 이렇게 나오지 않습니다. 걱정하지 마세요. 이 번 문제 여러분들이 알아야 됩니다. 자, 임진왜란 직전에는 상황 옳지 않은 것은 정답 몇 번? 이 번에 삼 번이에요. 왠 줄 알아? 선생님 설명 안 했는데 우리나라는 사실 어, 사실 저런 것도 있었고요.
명나라 따라했어요, 이거.
우리나라, 자, 조선이 세워지기 직전에 우리 무슨 일이 있었지?
뭐요?
위화도 회군 고려 막 이렇게 있었지.
네.
서로 싸웠죠?
네.
그 이후 우리나라는 한 번도 외적이 쳐들어온 적이 없어요.
왜요?
평화로웠어. 아니, 쳐들어온 게 누가 있었어? 전, 전쟁 한 번도 없었어.
우와.
무슨 몽골의 침입? 여진족의 침입? 없어요.
우와.
나라가 세워진 지 천삼백구십이 년, 임진왜란은 천오백구십이 년. 딱, 딱 이백 년이죠. 신기하게도. 전쟁 한 번도 없어요. 그 군대가 무슨 일을 하나?
아무것도 안 해요.
아무것도 없죠. 근데 당연히 자연스럽게 우리나라는 전쟁이 없구나. 군인들, 아니, 무슨 군인이야. 농사를 짓지 뭐. 이렇게 하면서 우리나라에 군대가 없는 거야. 그러니까 그다가 군대가 다 망하는 거지. 그래서 이런 상황. 조선은 군대를 양성하여 왜구의 침입 대비한 적이 절대 없어요. 그래서 이런 상황을 이제 미리, 이런 상황을 미리 예측했던 이, 이라는 사람, 여러분 이 누군지 알죠? 오천 원짜리는 표지인데 이율곡, 이 사람은 미리 우리나라의 십만을 군대를 미리 병사를 기르자 이런 주장을 했습니다. 근데 완전 먹혔죠. 아, 이번 동안 평화로운 무슨 군대야. 일본 절대 안 쳐들어오거든? 괜히 헛, 헛수고하지 마시고 그냥, 그냥, 그냥 갑시다 라고 하면서 이 말을 시켰어요. 그래서 우리나라가 완전 깨집니다. 이가 이렇게 말했을 때 딱 우리나라 십만 군대 딱 만들었으면 임진왜란 이렇게 철, 처참하게 안 깨졌을 텐데. 이런 일이 있었습니다. 알았죠? 정답 일 번, 이 번, 삼 번입니다. 중요한 문제 아니에요. 다음 여러분들이 일, 이, 사 번 말은 좀 기억해 주세요. 알았죠? 자, 삼 번 문제입니다. 자, 삼 번 문제. 아이고, 이런 문제가 됐지. 자, 삼 번은 기역 물어보겠습니다. 기역. 이거 무슨 종이죠? 자, 강연정반. 건국대전 만든 왕은 태정, 태세, 문단세, 예?
아,
아, 성종. 아이고, 아직까지 경국대전 모르고 있어요. 너무 심각해요. 제 임진왜란 발발은 태정, 태세, 문단세, 예성, 연중, 임명, 선. 열, 열네 번째 왕이고요. 아, 성종은 아홉 번째 왕입니다. 이건 사실 왕으로 풀어야겠네. 자, 구포운동의 전개. 아직 안 배웠죠? 태정, 태세, 문단세, 예성, 연중, 임명선, 광인, 효. 효, 효, 효종이고요. 열일곱 번째 왕입니다. 효종 여러분, 여러분, 여러분 남서 틀린 사람이 있구나. 자, 태정, 태세, 문단세, 예성, 연중, 임명선, 광. 광해군이고요. 예, 적혀있죠? 광해군의 중리병. 이건 열다섯 번째입니다. 자, 중리병 뭘까? 자세한 얘기 때문에 다음 주 수요일 선생님의 강의에서 설명해 드릴게요. 순서대로 하면 되겠죠? 기역, 니은, 리을, 디귿. 몇 번?
이 번.
이 번.
이거 틀린 거.
음, 이거 틀린 사람 많죠? 여러분, 아마 여러분들이 안 배워서 틀렸을 거라 생각을 합니다. 자, 사 번 문제 몇 번?
삼 번.
사 번, 삼 번입니다. 자, 여러분들 함정 문제 걸렸죠? 권율이랑 김시민은 의병이에요? 아니에요?
아니에요.
아니라고요. 여러분들이 꼭 이거 조심해주세요. 의병이 아니라 이거는 나라에 속해 있는 관군, 나라 군대입니다. 이거 기억해주세요. 사 번, 삼 번입니다. 나머지 말 기억해주시고요. 일 번 이런 말 적혀있죠? 승려들은 승군을 조직하였다. 이거 무슨 스님일까? 사 번 일 번 부분 이렇게 승, 스님들을 군대 만들었대요. 무슨 정스님? 이게 바로 정자 돌림.
유정,
위장하고 휴정스님이 만든 군대를 말하는 거예요. 알았죠? 이 번 문제는 여러분들 무슨 곽재우, 뭐 고경명 이런 사람 말하는 거고요. 사, 오 번은 자발적으로 했던 의병을 말하는 겁니다. 자, 오 번 문제! 뭐라고 답이?
의병,
의병. 이렇게 시험지 쉽게 안 나옵니다. 육 번에
사 번.
맞아요. 이거 육 번에 공통점은 모두 의병입니다. 알았죠? 혹시, 혹시 육 번 문제 여러분들 혹시 삼 번 틀린 사람, 없, 삼 번을 찍은 사람 없겠죠? 네, 육 번이어서 사 번이었어요. 자, 그 다음에 칠 번입니다. 아이고, 이 문제 좀 어렵다. 이 문제, 이 문제 이렇게 중요 적혀있죠? 이런 문제 안 나올 것 같아요. 자, 일단 여러분들, 자, 전쟁이 터졌습니다. 일단 왕이 제일 도망가요. 무슨 일이 생긴다고요?
한조의
선조의 왕의 피란 도망가요. 그랬더니 이제 어떻게 생겼습니까? 이순신 장군이 멋지게 해군에서 싸웠어요.
싸워요.
승리했어요. 한산도 대첩. 이런 과정에 일본의 도요토미 히데요시가 아, 그래가지고 전쟁이 이제 한번 끝났는데 사실 원래 임진왜란 입장은 원래는 어떻게 돼 있냐면은 정유재란이라는 게 있어요.
정유재란.
이게 뭐냐면은 임진왜란이 끝나고 다시 또 일어나는 거예요. 그래서 이거는 사실 임진왜란이 크게 우리가 천오백구십이 년부터 천오백구십구 년까지 약 칠 년 동안 치르는 전쟁인데 이게 정유재란이 끼어 있는 거거든요. 임진왜란이 다시 일어나는 전쟁, 정유재란이라고 해요. 그래서 여기서 이제 명나라가 들어오고 막 열심히 도와주고 이런 사람이 생기다가 마지막에 도요토미 히데요시가 병으로 죽으면서 전쟁 끝.
그렇죠?
네.
정답은 이 번인데 그렇게 여러분들이 이 문제까지 알 필요는 없을 것 같아요. 자, 팔 번 문제 정답 몇 번인 줄 알아요? 쌤 여러분들한테 이 진도를 다 안 나가고 문제 못 푼 사람도 있을 것 같은데. 팔 번은 일 번입니다. 그쵸? 네. 일 번 아직 배운 적 쌤한테 있어요? 없어요? 자, 친명 배금이란 말 쌤 다음 시간에 설명해 드릴게요. 알았죠? 그래서 나머지 이상한 거 받는 말 쌤한테 배웠죠? 저 넘어가겠습니다, 여러분들. 자, 구 번 문제입니다. 저 구 번 여러분 이거 답 일 번이거든요. 유정스님이 이런 일을 했었다거나 저 알아주시면 돼요. 알았죠? 그렇게 여러분들 유정님 대해서 물어보면 아니, 아닌 것 같습니다. 자, 십 번 문제는 여러분들 아실 필요가 있어요. 십 번 몇 번?
오빠.
오 번이에요. 답 기역은 디귿, 미음 다 들어가네요. 알았죠? 네. 적혀있을 보니까 여긴 파란색 네모 박스는 의병대장, 보라색은 광고 적혀있죠. 이렇게 보면 될 것 같고요. 자, 십일 번 문제. 십일 번 뭘까요?
통신사.
자, 각 통신사인데요. 이거 정식 명칭은 조선통신사거든? 다 이렇게 써주세요. 다섯 글자로 이렇게 정식으로 알려, 여러분들 기억해 주세요. 아마 초등학교 때 아마 이렇게 배웠을 텐데.
그니까요.
배웠어요.
어, 근데 통신사가 빠져, 통신사라고만 배우고 있죠?
막 김,
나 옛날에 막 엄청 배웠던 것 같아요.
네, 이렇게 여러분들 하면 될 것 같고요. 아마 십 번, 십 번 같은 여러분들 아마 기반 수업도 들으시면 아마 쌤 아마 안 들었을 것 같습니다. 쌤 나중에 다시 한번 또 설명해 드릴게요. 자, 우리 진도 빨리 나가겠습니다. 아, 진도가 아니고 저 문제풀이 빨리 세계사 부분 할게요. 우리 여러분들 문제집에 어, 백오십삼 쪽 되겠습니다. 빨리 펴주세요. 우리 어, 오 분에 끝내야 될 텐데 가능하겠죠? 자, 여러분들 우리 문제 푼 거 보니까 우리 꼼꼼 개념 문제에서 우리 백오십이 쪽 같은 경우도 틀린 게 이 번 틀린 사람이 좀 많더라고요. 이 번 답은요, 엑스오오엑스입니다. 자, 이 번에 사 번에는 신사란 말 우리 배운 적 없어요. 이런 말 고르면 안 돼요. 신사가 아니라 사대부라 그래요. 신사는 뭘까? 다음 시간에 설명해 드릴게요. 자, 삼 번에 일 번. 삼 번 틀린 사람도 있더만, 저 꼼꼼하게 개념 문제 보니까. 여진족은 무슨 나라?
그,
금나라 세우고. 자, 이 번 문제 쌤 틀린 게 한 사람 되게 많을 거예요. 원은 제일주의라고 하면 틀려요.
네.
누구를 제일주의라고 해야 돼? 무슨 인? 몽골인 제일주의, 몽골 제일주의. 여섯 글자가 꼭 나와야 돼요. 아니, 몽골인이라고 하든가.
나 몽골인이야. 아, 나 몽골 인간이었구나.
네, 그럼 틀려요. 자, 여섯 글자가 최소한 꼭 들어가 줘야 답을 쌤 인정해 줍니다. 알았죠? 이거 정말 중요해요. 그 다음에 눈 푸르스름한 사람. 무슨, 뭐라 그런다고? 색목인이라고 부르고요. 삼 번의 답은 역참제. 이거 틀린 사람 없더라고요. 역참제와 동방불물로. 여러분들 잘 쓴 것 같습니다. 맞죠?
이렇게 여러분들 정리하면 될 것 같고요.
선생님, 저 물어볼 게 있는데.
네.
여기 송해 발전 이거에서요.
네.
이 번, 아니 사 번, 아니 삼 번, 삼 번.
삼 번.
아, 완성.
이게, 아, 삼 번.
완성.
왕안석이라는 사람의 개혁을 주장했던 겁니다.
어, 아.
왕악서가 아니라고요. 왕악석이 뭐야, 왕악서. 아이, 정말. 에휴. 하나 알려주면 몇 개를 헷갈리는 건지. 자, 여러분들, 자, 문제 일 번입니다. 송태조의 문치주의 기억나죠, 여러분들? 자, 옳지 않은 것은 몇 번?
이,
삼 번. 자, 우리, 자, 십삼 년 실 년 문제예요. 우리 여러분들 백십, 백오십삼 쪽에 문제 일 번 정답 몇 번? 삼 번이 사세보 세력을 약화시키는 게 아니라 강화시키는 게 목적이었죠? 자, 문치주의는 싸우자야, 공부하자야?
공부하죠.
공부하자지. 싸움 좋아해, 싫어해?
좋아요.
싫어해요.
그렇게 나라가 망하는 거라고. 처음부터, 그쵸? 시작부터 망하는 그런 조짐이 있는 거. 이번에, 이번 문제 여러분 중요합니다. 이번 문제 기억해주세요. 빨간색 볼펜 표시해주세요. 자, 문치주의의 모든 결과 몇 번? 사 번, 그렇지. 자, 기억 틀렸죠? 황제권을 뭐 하는 거야? 황제권, 황제권을 약화시키는 게 아니라 강화시키는 거지. 쉽게 말해서 이건 무슨 권 강화? 네 글자로 말하면?
왕관 강화?
그치. 왕권 강화가 돼야 되는데 답이 틀렸죠. 강화가 안 적혀있죠? 잘못 적혀있죠? 약화란 말을 지워주고 바꿔주세요. 황제권 같은 말을 왕권이라고 합니다. 왕이랑 황제랑 뭐 잘 틀린 단어 아니니까. 자, 삼 번에 정답 몇 번? 삼 번에 역시 문제 별표 표시해주세요. 중요한 문제입니다. 나라를 강하게 하고 세금 많이 걷자 이런 말이죠. 일 번과 이 번이었습니다. 삼 번은 아예, 아예 말이 반대말이죠. 사 번에 무슨 몇 번? 사 번 쓸데없는 문제인데. 사 번에 일 번입니다. 바닷길이 아니라 무슨 길? 아, 비단길이 아니라 바닷길이에요. 그죠? 왜 그럴까요? 그때 뭐가 발명돼서?
네.
배도 있지만 배를 뭘 활용하는 거야? 무슨 도구? 방향 알려주는 도구.
나침반, 나침반.
나침반을 활용해서 먼 바다를 왔다 갔다 하니까 이제는 막 낙타 타고 다니는 비단길이 아니라 뭐 큰 배를 타고 대량으로 물건을 왔다 갔다 나르는 바닷길이 열리는 거예요. 개척되는 겁니다. 자, 오 번 문제. 여러분들 문제 안 풀어, 이거 여러분들 안 배웠죠? 아, 배웠구나. 너무 쉬운 문제긴 한데 참 중요한 문제입니다. 정답은 삼 번. 틀린 사람 없, 없습니다, 여러분들.
저 틀렸는데?
뭐야, 무서워 틀렸나? 참여형 틀렸어요?
저 맞았는데.
이거.
나도 맞아서 너가
자, 칠 번 문제. 이거 누구의 문화예요?
서민정.
네, 정리해주세요, 여러분들. 송나라의 문화는 누구 중심의 문화? 서민적인 문화. 자, 귀족적인 문화, 국제적인 문화가 아니라 서민을 중심 문화이란 말 기억해 주세요. 알았죠? 이런 말들. 자, 파란색, 빨간색 필기를 크게 적어주세요. 답도 물론 중요하겠지만.
자, 칠 번 문제 하겠습니다. 삼 대 발명, 이거, 이거 안 쓴 사람 있더라, 우상호. 아, 정말, 장민영.
무슨 아니냐?
써주세요. 자, 세 가지 뭐 해야 되지?
화야, 나침반.
하양.
어, 화약, 나침반,
활판 인쇄물.
출판자 있죠? 어.
어, 활판, 인쇄술. 이거 저 무슨 금속활자 쓴 사람이 있는데 금속활자 틀리게 했습니다.
누구야? 너.
끝났다. 빨리 해야겠다. 자, 그럼 여러분들, 자, 팔 번 문제는 몇 번이에요? 팔 번 문제 이런 문제 여러분들 안 나올 것 같아요.
사 번.
자, 구 번 문제 몇 번?
일 번.
네, 구 번 문제 쌤 이런 문제 안 배웠죠? 선생님 나중에 또 설명해 드릴게요. 자, 십 번까지 여러분들 설명하고 우리 수업 마치겠습니다. 십 번 문제 여러분들 몇 번?
사 번.
네, 십 번은 사 번입니다.
보냈는데.
네.
이거 다 하지, 이거 전에 사 번.
아니, 아니요. 쌤이 비발면서 수업, 수업 안 한 사람이 있었기 때문에 여기까지만 할게요. 쌤 나중에 혜빈이나 다원이가 안 된 게 있기 때문에 쌤이 여기까지 강의 드리겠습니다. 자, 우리, 어, 우리 팔월 십오일 수요일 강의는 없고요. 다음 주 우리 팔월 이십이일 날 정상 강의, 우리 오후 강의 있을 겁니다. 우리 암시험 학교 여러분 확인하시면 아시겠지만, 우리 A반, B반 한 시간씩 수업이 따로 또 나중에 합반이 한번 돼 있습니다. 여러분들 그날 아마 수학 강의에서 수학, 사회를 배운 날만 있을 겁니다. 네, 이렇게, 이렇게 정리하면 될 것 같고요. 다음 시간, 이 시간, 이 시간에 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수고 많았습니다.